안녕하세요, 람보르티비입니다. 오늘은 요 앞에 보이는 것처럼 메탈 카드봇 플레타, 아 마르마 씨 플레타 Z를 리뷰할 겁니다. 제가 어제 월급을 타서 제 생일 선물로 질렀습니다. 요거하고 이제 커뮤니티를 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요 이제 요 클리어 건담까지 질렀습니다. 네, 건담은 뭐 제 주, 주 종목이 아니라서 다시 올려놓고, 그리고 일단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이 있다면 지금 제가 트라이탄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또 근본 하체가 있죠. 타이탄까지 중고를 구했습니다. 그건 이제 아마 다음 주 중에 올 것 같고요. 타이탄은 이제 오는 대로 바로 리뷰를 들어갈 거고, 오늘은 이제 플레타 Z를 리뷰로, 리뷰를 해 볼 겁니다. 이제 저희 메탈 카드봇 끝까지는 다 맞게 다 맞는데 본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얘는 이제 화살을 쏘는 애죠. 물론 기본 무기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제 여기 이제 메인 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렇고요. 일단 상자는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자를 빼서 왔습니다. 네, 먼저 이제 플레타 Z 본체를 보기 전에 이제 무기인가 이게? 그렇죠, 이게 일단 플레타 Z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영어로 이제 영어로 이제 플레타 Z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변신하면 활로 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좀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다 보니까 심지어 요 면이 판, 판판해요. 평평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티밋 블루캅을 가지고 있는데, 네, 블루캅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수평이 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세워놓기가 약간 좀 다르긴 한데, 일단 플레타 Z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여서 세워놓을 수가 있다. 그러한 장점이 있고, 이제 그럼 또 플레타 Z의 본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타 Z는 이제 비행기를 가져왔고요. 네.
앞에 랜딩 기어, 뒤에도 랜딩 기어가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뒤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고, 옆에서 보면 요런 느낌, 앞은 요런 느낌. 이게 약간 부리에 금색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요쪽에 약 눈 들어가 있으니까 왜 약간 가끔씩 이거 볼 때마다, 제가 어제 샀거든요. 어제 사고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니까 딱 한 가지가 생각났어요. 엔진 포스의 <laughs> 레드가, 그 레드가 왜 생각나는 거죠? 그 빨간색 차. <laughs> 뭔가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걔는 자동차고 시리즈가 또 다른 거잖아. 어, 넘어가자. 일단은, 일단은 이제 실제 비행기하고 다른 건 좀 날개가 치수가 확실히 각도가 올라와 있어요. 실제 비행기에 비하면은. 요 끝에 약간 엣지 올라와 있는 건 똑같은데, 이제 일반 실제 비행기는 수평으로 약간 돼 있잖아요. 근데 걔는 많이 껴있고, 얘는 그리고 일반 여객기가 아니라 약간 그 군인들이 쓰는, 그 군대에서 많이 보는 그 뭐냐, 공군에서 이제 많이 보이는 그 비행기 같네요. 화물 수송기. 예. 왜냐하면 일반 여객기 같은 경우는 날개가 밑에 쪽에 있어요. 근데 이 수송기들은 대부분 날개가 위쪽으로 올라와 있거든요. 딱 그 느낌이고, 그리고 화물 수송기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게 요 뒤에 적재함이 열립니다. 뭐 물론 실을 수는 없어요, 뭔가를. 이게 변신 구조 때문에 끼는데, 되게 뭔가 전시해 놓을 때, 어, 딱 이런 느낌으로, 아니면 날고 있을 때 뭔가 보, 보급품을 떨어뜨리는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네, 다시 닫고, 사실상 이것도 변신 기믹 때문에 열리는 거예요. 변신 때문에. 그렇고, 이제 위에서는 이제 지붕이 있는데, 여기는 발이죠, 딱 봐도. 여기는 이제 무기가 보관되어 있고, 이제 여기는 변신시키면 이제 뒷부분이 되는 그러한 파츠입니다. 그러면 또 이제 바로 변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은 이제 빠르고 간략하게 예, 말씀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무기를 분리시켜 주시고, 그런 다음에 날개를 잡아서 옆으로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어, 왜 안되지? 네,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잡아 반대쪽을 돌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뒷부분을 먼저 변신시키면 그 양옆을 벌려주시고 다리를 좀 벌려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요 비행기 뒷부분을 펼쳐줍니다. 그 전에 요 뒤에 요거 부분 적재함이 열리는 부분 열려주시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한 가지 더 빼먹었네요. 이 비행기 날개를 이렇게 접고 접어줍니다. 접고 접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고 여기서 돌려줘야 됩니다. 돌려주신 다음에 발을 꺼내주시면 일단 하체는 완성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뒤로 시켜야 되는데 이 부분 연 다음에 뒤로 그냥 제켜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팔은 딱 하면 이제 여기 조인트가 있거든요. 여기하고 분리시켜서 뒤로 완전히 뺀 다음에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어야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확 내려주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손은 어떻게 꺼내냐면 요 양옆을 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손을 돌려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 카메라 좀 흔들린 것 같은데 아무튼 똑같이 해주시면 플레타 Z 완성이 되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기본 무기를 변신시키자면 일단 먼저 손잡이 부분을 꺼내주시고 이제 검 부분, 빨간 부분을 세워주시면 일단은 플레타 Z의 일반 무기가 되었습니다. 기본 무기죠. 예, 기본 무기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그러면 이제 궁극의 무기죠. 이게 이름이 뭐더라?
플레타 보우로 이제 변신시켜 봐야겠죠. 이제 요거는 자, 먼저 카드를 분리시켜주고, 어, 요, 요 빨간 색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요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끝부분, 끝부분도 올려주시면 되고, 그런 다음에 요 독수리 모양 있잖아요. 요 독수리 모양, 요거 요거 그냥 그대로 잡아당기면 되고요. 그리고 요게 여기 있어요. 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렇게 빼서 뒤로 빼주시면 플레타 보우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검을 빼주시고 그 자리에다가 요 활을 끼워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자, 이거 기본 무기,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플레타 보우를 합체시킬 수가 있어요. 요 동그란 거 보이시죠? 요 동그란 게 요 구멍 있거든요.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 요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맞게끔 끼워주시면 요런 느낌으로다가 무기가 완성이 됩니다. 어우, 참 길다. <laughs> 물론 이게 양손으로도 질 수가 있습니다. 예. 양손에 무기를 저어주면 되네요. 예. 하, 그러면 일단은 크기도 비교해봐야겠죠? 예. 세팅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두 대만 준비해왔는데, 이, 이번 또봇 대도시 영웅들에 나온 또봇 Y하고 이제 얼티밋 블루캅, 음, 블루캅하고 이제 비교하려고 놨었는데, 크기를 보면 알겠시겠지만 요 둘이는 같은 세계관이기 때문에 크기는 비슷한데, 요 놈은 지금 사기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신발 신고 있고요. 이제 Y하고 비교하면 Y가 살짝이 더 커요. 요거까지 합치게 된다면 앞에서 완전히 보면, 예. 요 날개, 얘도 날개 끝부분 꺾여 있잖아요. 근데 손을 대도 얘가 살짝 낮아요. 예. 그렇고 뭐 이제 간단한 포징도 하고 싶긴 한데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포징은 어 이제 사진으로다가 띄워드리고, 음, 뭐 여기까지네요. 볼 것은. 일단은 장, 일단은 제가 원래 사실은 이 플레타 제트를 안 살려고 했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블루캅 하나만 두 개는 좀 그렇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우리 집에 유일하게 메탈 카드봇은 요 하나뿐이라서 지금. 그래서 혼자 놓으면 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요 놈을 샀어요. 플레타 제트를. 사실은 헤비 아니언 살려고 했어요. 근데 그 살려고 하니까 어, 돈이 너무 크게 나가는 것 같아서 그냥 저렴이 삼만 원 돈 요 플레타 제트를 샀습니다. 예. 얘가 이만 이천구백 원, 이번 유도봇이 사만 사천구백 원인가 그렇잖아요. 절반 가격에 비슷한 크기. 요렇게 해놓고 본다면 영실업이 약간 좀 돈을 어, 예, 어, 발언 안, 하지 않겠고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에슬론 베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